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의 기쁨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생생하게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사람들은 신체적으로 또 물리적으로 정신적으로 어떤 위기를 느끼게 되면 걱정하고 무서움을 느끼기 마련입니다. 오늘 부활절인데도 불구하고 혹시 여기 앉아 계신 분들 가운데 마음에 근심이 있거나 걱정이 있거나 또는 말할 수 없는 아픔으로 인하여서 힘든 그런 상황에 계시다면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이 부활의 메시지를 통해서 평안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제자들이 무서워서 집안에 숨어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왜 숨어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유대인들이 무서웠다고 하는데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유대인들을 무서워했을까요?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한 가지 이스라엘 역사의 사건을 살펴봐야 합니다. 일 세기 예수님 당시의 유대교는요, 크게 네 개의 분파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 열심당, 이렇게 네 개의 분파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모두 다 똑같이 하나님을 믿기는 하는데요, 어떻게 하나님을 믿느냐, 무엇을 믿느냐에 따라서 네 가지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그 중에 열심당이라는 분파는요, 이스라엘의 독립을 위해서 정말 아주 강력하게 애를 썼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독립을 위해서라면 독립전쟁, 무력도 정말 거절하지 않는 아주 뜨거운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열심당의 본거지가요, 갈릴리 지역의 세포리스라는 마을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열심당의 지도자는요, 갈릴리의 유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갈릴리의 유다가요, 이스라엘의 독립을 이루기 위해서 독립군을 형성했습니다. 정말 많은 독립군들이 이때 모였고요. 그래서 로마를 대상으로 해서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이때 당시에 수리아 지역의 총독이 구레니오라는 사람이었는데요. 이 구레니오 총독은 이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서 로마 두 개의 군단과 지방 병력을 포함해서 일만 명의 군대를 일으킵니다. 그리고 단숨에 이스라엘 독립군들을 진압해 버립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독립군 중에 무려 이천 명이 포로로 붙잡히게 됩니다. 이천 명의 포로들이 어떻게 됐느냐? 갈릴리의 이 열심당의 본거지인 세포리스 마을 입구에 십자가에 처형당하게 됩니다. 단지 이천 명의 독립군뿐만 아니라 그들의 가족들, 그들의 친구들, 그들을 도와주었던 모든 마을 사람들이 수천 개의 십자가에 못 박혀 적게는 삼 일, 길게는 육 일 동안 고통을 당하다가 처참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 사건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를 리 없었습니다. 특히 갈릴리 출신의 예수님의 제자들은 누구보다도 갈릴리 유다의 반란 사건을, 십자가 처형 사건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의 선생님이신 예수님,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여겼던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믿었던 예수님께서 허무하게 아무 힘도 쓰지 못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자 이 갈릴리 유다의 사건이 생각이 났고, 이제는 우리 차례라고, 우리도 붙잡히면 예수님처럼 고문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될 뿐만 아니라 자기의 가족들까지도 처참하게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될 것이라는 두려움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아무도 모르는 집에 숨어 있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어떠십니까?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두려움이나 걱정, 근심, 아픔, 또 질병으로 인해서 마음의 문을 걸어 잠그고 혼자 괴로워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혹시 그런 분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아멘으로 받으시고 예수님께서 능히 모든 병을 고쳐주시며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심을 굳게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자들이 한 곳에 모여서 문을 닫아 걸고 두려워 떨고 있던 바로 그때, 제자들이 정말 무서워서 벌벌 떨면서 집안에 꽁꽁 숨어있던 바로 그때, 그 순간에 갑자기 예수님께서 그들 한복판에 나타나셨습니다. 할렐루야! 제자들이 모여있는 방에 각자 아무 말 없이 웅크리고 있었는데 그들의 가운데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입니다. 무서움으로 가득 차 있는 그들의 마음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부활하신 몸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심으로 두려움의 시선이 빼앗겨 있었는데 그 시선을 예수님께로 돌이키셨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걱정과 두려움에 매몰되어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그 순간 제자들의 심경이 어땠겠습니까? 분명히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두 눈으로 똑똑히 목격했는데 죽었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아마 도무지 믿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눈을 몇 번이나 비비고 혀를 꼬집고 의심을 했을 것입니다. 일 초 전까지만 해도, 일 초 전까지만 해도 눈앞에는 벌벌 떨고 있는 다른 제자들이 있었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별안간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만으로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던 두려움이 단숨에 박살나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항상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 걱정과 두려움이 파도처럼 몰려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걱정과 두려움을 밟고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로 만 명을 먹이셨던 그날, 그날 밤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배에 태워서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홀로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한밤중에 제자들이 태풍을 만나서 고난을 겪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돕기 위해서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로 다가오셨습니다. 물 위를 걸어서 오는 제, 예수님을 본 베드로는요, 만일 주님이시면 나도 예수님처럼 물 위를 걸어서 주님께 오게 해주십시오라고 부탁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오라고 허락하시죠. 베드로는요, 의기양양하게 배에서 내려서 물 위를 걸어갑니다. 할렐루야. 그런데요, 정말 애석하게도 몇 발자국 가지 못해서 물에 빠지고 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바라보다가 폭풍을, 파도를 바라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마음에 두려움이 가득 쌓이게 됐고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물에 빠진 것입니다. 이처럼 바라봄이 중요합니다. 무엇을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두려움에 빠지기도 하고 두려움을 밟고 그 두려움 위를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 걱정, 근심, 두려움 위를 걸어서 예수님께로 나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더 감사하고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물에 빠졌을 때는요, 예수님께 살려달라고 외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방 안 가운데 숨어서 예수님을 찾지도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죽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 중에 단 한 사람도 예수님께 기도하거나 예수님 살려달라고 간구하거나 예수님을 찾지도 않았습니다. 사방은 벽으로 막혀 있었고 문은 꽁꽁 걸어 잠근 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찾지도 않았는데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처럼 예수님은요, 언제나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찾아오셨고 제자들을 부르시기 위해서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가셨고 이렇게 부활의 아침에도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는 제자들 가운데 사방이 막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벽을 뚫고서라도 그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어떤 문제로 어떤 어려움으로 걱정하고 고민하고 있는지 여기서 있는 종은 잘 알지 못하지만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 문을 여시고 이미 찾아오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그 두려움을 깨뜨리시고 이미 여러분 마음 가운데 계심을 굳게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삼 절을 보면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 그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으니 그가 없이 창조된 것은 하나도 없다. 아멘. 예수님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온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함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단순한 말씀이 아닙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창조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선포하신 창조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빛이 생겨라 하시니 빛이 생겼다. 아무것도 없던 세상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빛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이런 말씀입니다. 빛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선포하시는 순간 제자들의 마음에 강력한 놀라운 변화가 발생하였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에 두려움이 있었는데요. 두려움이 산산조각나고 그 마음에 평안이 창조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로 모든 두려움이, 모든 걱정, 근심이, 모든 질병이 사라졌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에 기쁨이, 평안이 충만해졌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손을 잡고 예수님을 부둥켜 안고 기뻐 뛰며 즐거워했습니다. 분명히 일 초 전만 해도 두려워 떨고 있었는데 그 두려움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기쁨과 평안이 충만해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선물입니다. 부활의 아침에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장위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부활의 선물이 평강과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유대인들이나 로마 군대를 피해서 도망치라고 도피자금을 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또 로마 군대와 유대인들과 맞서 싸우라고 군대를, 천군 천사를 동원해 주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양손에 못자국을 보여주셨고 허리에 창자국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에 평안을 창조해 주셨습니다. 문 밖의 상황이 달라졌습니까? 아니요. 문 밖에는요, 여전히 예수님의 잔당들을 찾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득실득실했습니다. 제자들 한 사람이라도 찾아서 똑같이 고문하고 십자가 처형을 하려고 로마 군사들이 아주 우글거렸습니다. 문 밖의 상황은 달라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달라졌습니까? 제자들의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직접 보고 창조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만지고 안아주면서 기쁨이, 평안이 충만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일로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무엇으로 마음이 위축되셨습니까? 그럴수록 우리는 더욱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안 보이십니까? 그럴 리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부르고 나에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호소를 들어주겠다.
너희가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날 것이다. 너희가 온전한 마음으로 나를 찾기만 하면 내가 너희를 만나 주겠다. 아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기 전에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사모하면 예수님을 만나고 보게 될 줄 믿습니다. 더욱 감사한 사실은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지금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에 이미 계시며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됩니다. 어떤 두려움이 있든지 어떤 질병이 있든지 상관없습니다. 그것보다 더 크신 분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평안을 창조하신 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행하셨습니다. 이십이 절 전반절입니다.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시고. 이 말씀은요, 이 행동은요, 예수님께서 처음 하신 것이 아닙니다. 태초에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도 똑같이 이렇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입니다. 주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의 코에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시기 전까지는요, 제자들은 살아있었지만 죽은 자들 같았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그들의 영은 이미 두려움에 질식되어 죽어있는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죽었던 영이 살아났습니다. 죽었던 믿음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것처럼 예수님은 마음과 영혼과 믿음이 죽어있는 제자들을 다시 부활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아라. 성령을 받아라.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성령의 열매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기쁨, 화평, 평안이 바로 성령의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불어넣어 주시는 성령의 호흡을 들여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의 마음이 기쁨으로 충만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의 두려움을 기쁨으로 바꿔주시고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어 주시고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멘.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예수님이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예수님에게는요, 그냥이라는 말은 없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에서 구원 사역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예수님을 다시 부활시켜 주셨지요. 그러면요, 하나님 나라로 들려 올라가시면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자들에게 보내셨습니다. 왜냐? 제자들에게는 아직 사명이 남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죽었던 영혼이 살아났고 평안과 기쁨이 충만해졌으니 이제 제자들은 문을 열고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내셨으니 보냄받은 자들은 나가야 합니다. 그러면 어디로 가야겠습니까? 누구에게로 가야 하겠습니까? 문 밖에는 유대인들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문 밖에는 로마 군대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문 밖에는요, 제자들과 똑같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예수님의 어린 양들, 다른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의 어린 양들에게 제자들을 보내시기 위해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 밖에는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직 예수님의 뜻이 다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 이제 우리도 문을 열고 나가야 합니다.
아멘.
마음의 문을 열고 두려움의 문을 부수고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두려움을 인해서 마음의 문을 닫으신 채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질병으로 인해서 두려우십니까? 이미 마음 안에 들어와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분이 불어넣어 주시는 생명의 호흡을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려움과 문제를 바라보지 마시고 여러분 마음 가운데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 앞에 있는 부활의 영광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께서 선포해 주시는 창조의 말씀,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이라 믿고 아멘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평안과 기쁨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주님의 사랑이 필요한 많은 영혼들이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주위에, 또 여러분의 지인들 가운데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부활의 선물을, 부활의 기쁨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작고 미약한 한 번의 기도이지만 그 기도가 창조의 말씀이 되어 그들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평안, 부활의 평안을 창조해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장위교회 백 주년 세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에게 부활의 선물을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한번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고 사랑한다고 이야기해 주시고 예쁘다, 귀하다, 소중하다, 너희들이 있어서 우리 교회가 정말 기쁨이 충만하다고 오늘 예배를 마치고 내려가셔서 아이들을 만날 때, 우리 청소년들을 만날 때, 우리 아들, 딸들을 만날 때 축하해 주시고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장위교회 안에 부활의 선물이 충만하게 될 줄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부활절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부활의 평안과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또 그 평안과 기쁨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부활의 선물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평안을 창조해 주셨으니 그 평안이 우리에게 충만한 줄 믿습니다. 우리가 평안과 기쁨을 가지고 문을 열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걱정, 근심, 염려, 모든 질병의 문을 깨뜨리고 부활의 기쁨으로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